여러분 안녕하세요. 설날 교통안전 특별방송 티비엔 부산 매거진 조면주입니다. 이제 긴 연휴도 끝이 보입니다. 쉬는 시간은 왜 이렇게 순식간일까요? 물론 내일까지 쉬시는 분들은 삼 일이라는 꿀 같은 휴식을 즐기시겠죠. 하지만 내일 출근을 앞두신 분들은 그 어느 때보다 긴 연휴의 이른바 명절 증후군을 겪기 쉬운데요. 아무리 설 문화가 바뀌었다곤 하지만 여전히 여성 열 명 가운데 아홉 명은 명절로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뭐 여성만 그럴까요? 주로 운전을 도맡아 하는 남성분들도 피로가 이만저만이 아니실 텐데요. 자, 그래도요, 내일만 출근하면 또 주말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남은 연휴 동안 알차게 휴식하시고요. 다가오는 주말을 기다리면서 명절 증후군도 잘 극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티비엔 부산 매거진 오늘도 설날 교통안전 특별방송으로 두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곡 아이유의 노래죠. 좋은 날.
어쩜 이렇게 하늘은 더 파란 건지, 오늘따라 왜 바람은 또 무겁한지, 그냥 모르는 척 하나 못 들은 척 지워버린 척 난 얘기를 시작할까. 아무 말 못하게 입 맞출까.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를 들어 흐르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 내게 왜 이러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오늘의 또 모든 말 저 하늘 위로 한 번도 못했던 말 울면서 할 줄은 나 몰랐던 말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 어떡해. 새로 바뀐 난 머리가 별로였는지 나왔던 옷이 실수였던 건지 아직 모르는 척 기억 안 나는 척 아무 이런 나를 보고 그런 슬픈 말 하지 말아요. 철없는 건지 조금 둔한 건지 믿을 수가 없는 걸요. 눈물은 나오는데 활짝 웃어. 네 앞을 막아서 왜 그래 웃어. 내가 왜 이러는지 부끄럼도 없는지 자존심은 곱게 접어 하늘 위로. 한 번도 못했던 말 어쩌면 다시 못할 바로 그 말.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
좋은 날 되고 계십니까? 어, 처음에는 와, 이번 연휴 진짜 길다 했는데 벌써 마지막 날이 됐어요. 어, 시대가 바뀌면서 명절 문화도 많이 바뀌곤 있다고 하지만 그 명절 증후군이라는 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가족이 모여서 음식을 해 먹는 경우도 많이 있고 꼭 차례상 차리는 것만이 아니라 명절에도 돈 많이 나가잖아요. 이것 때문에 정신적 스트레스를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긴 명절 연휴 이제 끝이 보입니다. 남은 연휴 동안은요, 온전히 나만을 위한 그런 휴식을 좀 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휴식을 티비엔 부산 매거진과 함께해 주시면 더 좋겠죠. 삼공오이 애청자, 아유 이제 손주, 손자, 손녀들 모두 집으로 돌아간다고 내일부터 일상으로 돌아가야 되겠죠 하시면서 북적북적 하다가 또 아들, 딸, 손자, 손녀들 다 가고 나면 조금 허전하실 것 같아요. 그 허전함 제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시고요. 우리 사육삼삼 애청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제 음식하시고 나서 발목까지 아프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오늘 좀 어떠신가 모르겠습니다. 좀 편안하게 어, 누워서 들으셔도 되고 예, 앉아서 예, 뒤로 다 기대서 두 시간 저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팔육팔 애청자, 칠육구오 애청자도 출첵 감사드립니다. 어, 티비엔 부산 매거진 오늘 일 부에서는요. 우리 사회의 트렌드를 읽어보는 시간 트렌드 읽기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이라서 전국의 고속도로에 오백이십오만여 대의 차량이 이동하면서 곳곳으로 정체가 나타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귀경 방향은 어, 잠시 후 오후 다섯 시부터 여섯 시가 절정을 이룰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정체는 새벽 한 두세 시 경이 돼야 풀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끝까지 안전운행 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오가시는 길의 소통 상황 문자로 함께 나눠주시겠습니까? 수신자 부담 무료 제보 전화 공팔공 사오공 팔천 번 열어두겠습니다. 문자나 보이는 라디오로도 속속 입장을 하고 계시나요? 유튜브에서 부산교통방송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티비엔 부산 매거진 보시면서 소통하실 수 있고요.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샵 공구사구 번도 활짝 열어뒀습니다. 육사팔이 애청자도 오셨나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선물도 있는데요. 과테말라에서 스페셜티만을 수입하는 원두커피 전문점 양커피에서 커피 원두, 인체공학 디자인 설계로 내 몸을 바르게 주식회사 오토랩에서 기능성 신발깔창 할룩스 매직, 부산교통방송에서 드리는 온누리 전통시장 상품권도 있습니다. 이 시간은 지하철과 직통 연결되는 프리미엄 아파트 시청 아틀리에 구삼삼 협찬으로 진행됩니다. 자, 지금 광안대교 이용해서 남천동에서 해운대 쪽으로 향하는 구간 지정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대 해운대에서 남천동 쪽으로는 현수교 못 간 지점 일, 이 차로 서행 정도만 감안하시면 되겠고요. 그 이전 구간 부산 울산 고속도로 이용해서 해운대 쪽으로 들어오는 구간들 동부산 나들목부터 정체로 지나고 있네요. 상황실의 제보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남항대교 송도 방향인데요. 대교 시작 지점 이 차로에 승용차 두 대 추돌 사고가 발생하면서 뒤로 정체된다는 일사사구 애청자 조금 전 상황 제보 고맙습니다. 아, 발목 좀 괜찮아지셨다고 또 바로 답변해 주셨네요. 사육삼삼 애청자 다행입니다. 자, 지금 시각 네 시 구 분 넘어서고 있고요. 싸이의 노래 듣고 갑니다. 아버지.
너무 앞만 보며 살아오셨네. 어느새 자식들 머리 커서 말도 안 듣네. 한평생 저 자식 바쁘면서 청춘 받고 새끼들 사진 보며 한 푼이라도 더 벌고 굶는 것도 목숨 걸고 힘들어도 참고 일어나 일어나 쓰러지면 있잖아. 아빠는 슈퍼맨이야. 얘들아 걱정 마. 위에서 쳐다보고 화낼 수도 없고 아래에서 치고 올라와도 피할 수 없네. 무섭네 세상 도망가고 싶네. 젠장 그래도 참고 있네. 맨날 아무것도 모르지 내 꿈에서 빈둥거리는 새끼들의 장난 때문에 나는 산다. 힘들어도 간다. 여보 얘들아 아빠 출근한다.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어, 어느새 학생이 된 아이들에게 아빠는 말하는 너 딱 하나. 정직하고 건강한 척하나 이 바르나 이 다르나 바보다 잘할 테니 학교에 학원 와에 다른 아빠도 와에 경쟁에서 이기고자 무엇이든지 다 해줘야 해. 고로 많이 벌어야 해. 니네 아빠는 잘해. 아이들의 친구들을 사귀고 많은 얘기 나누고 웃고 듣고 더 많은 것을 해주는 남의 아빠와 비교, 더 좋은 것을 사주는 남의 아빠와 나를 비교. 갈수록 싸가지 없어지는 아이들과 바가지만큼 안쓰러움에 등살에 외로워도 간다. 여보 얘들아 아빠 출근한다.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여보 어느새 세월이 많이 흘렀어. 첫째는 사회, 둘째는 대학. 이제 온 가족이 함께 하고 싶지만 아버지기 때문에 얘기하기 어렵고 세월이 흘러서 눈물이 고이고 아이들은 밥도 먹이고 나의 산책이 나가야겠습니다. 함께 가주시오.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당신을 따라갈래요.
네, 앞서 남항대교 송도 방향 대교 시작 지점 이 차로에 승용차 두 대 추돌 사고 제보 전해드렸는데요. 어, 지금 씨씨티비가 대교가 아닌 아래 도로를 비추고 있는데 남항대교 아래쪽 예, 도로는 크게 밀림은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대교 시작 지점에 사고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일단 대교 진입하는 구간에서의 뒤쪽으로의 지정체는 감안하셔야겠습니다. 번영로가 금사 나들목 목간 지점부터 수영터널 쪽 도심 방향으로 어, 지금 서행 정도 감안하시면 되겠고, 외곽 쪽으로는 원동 나들목 내리는 차로 역시 서행되고 있다고요. 상황실에서 알려왔습니다. 아, 명절 전에 뭐 이것저것 준비하시고 또 명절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보이는 라디오 통해서 황정민 님이 아유, 채소를 못 만질 정도로 몸이 좀 어, 좀 몸살이 도셨다고요. 보내주셨는데 약 잘 챙겨 드셔야 되고, 예, 내일부터 또 일을 열심히 하셔야 되니까 몸살 나지 않도록 과로하지 않도록 오늘 하루는 좀 푹 쉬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싸이의 아버지라는 노래 들으시면서 또 아버지 예, 생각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고, 명절에는 특히 더 부모님 예, 생각이 많이 나시죠. 그래서 계실 때 더 잘해야지라는 마음을 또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설날 교통안전 특별방송을 함께하는 티비엔 부산 매거진 어, 십오 분 교통정보에서 시내도로와 고속도로 주행 여건 자세하게 알아보죠. 자, 이 소식 김세훈 캐스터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현재 남항대교 송도 방향으로 대교 시작 지점 이 차로에 승용차 두 대 간의 추돌 사고 발생해서 정체된다는 현장 제보이고요. 그리고 또 앞선 시간대에도 중앙대로 부산 우체국 사거리에서 옛 시청 사거리 방향으로 부산 데파트 앞 정지선 지점 일 차로에 승용차와 택시 간의 추돌 사고 발생해서 서행되는 지점도 있습니다. 이 구간들 지나실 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요 도로를 살펴보면 번영로 위로는 앞선 시간에 있었던 대연터널에서 방안터널 구간의 정체는 해소가 됐고요. 다만 망미나들목과 원동나들목 진출로의 교통량이 늘어나면서 정체되고 있습니다. 반대 도심 방향은 금산나들목에서 어, 옛 반유요금소 방향으로 이동하는 길 정체되고 있고요. 원동나들목만 지나면은 제속도 내다가 부산 환경공단에서 수영터널 방향으로 이동하는 길로는 다시 정체 흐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서고가도로는 도심 방향 여전히 학장에서 주례로 이동하는 구간은 정체 흐름 이어지고 있고요. 윤산터널 위로는 윤산교에서 부곡동 출구 방향으로도 정체 흐름 이어집니다.
티비엔 설날 교통안전 특별방송 열두 시에 만나요. 양손 가득 선물 챙겨가시라고 준비한 설 특집 퀴즈쇼. 그 첫 번째 시간.
시낭송 퀴즈?
이것은 노래인가 시인가? 이 사람은 개그맨인가 시인인가? 시낭송 퀴즈. 오늘은 우리 양상국 씨가 한 곡의 노래 가사를 한 편의 시처럼 낭송해 주실 겁니다.
네, 제가 시처럼 읽는 노래의 가사, 누구의 어떤 노래인지 노래 제목과 가수를 지금부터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정답 맞히신 분들 중에 세 분을 뽑아서 푸짐한 선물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섯 분께 양상국이 쏘는 커피를 드린다고 합니다.
아, 다섯 분이요? 아, 다, 어, 야, 지금 오늘 봐. 열 잔 쏘기로 내가 바로 바꾸니까는 커피 잔수가 늘어나잖아요.
예. 아, 원래라면 제작진이 내일까지 쓰려고 했는데 <laughs> 열 잔을 오늘, 예.
자, 여러분 다섯 분께 드리겠습니다. 아, 내가 잘했지. 여러분, 제가 저 잘했죠. 예.
아, 선배님 잘했습니다.
자, 열, 다섯 분께, 어, 커피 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배경 음악 주시면 제가 분위기 잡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게 제일 좋아하는 누이. 마음이 외로워 하소연할 때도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내 마음을 달래주던 누이. 나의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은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아, 아니, 상국가 또 누나한테 또 사랑 고백을 하고 그래요.
아,
거의 나를 위한 세레나데네.
아, 야, 이 노래를 이렇게 또, 아, 이 또 시로 읽으니까 뭔가 또 감정이 좀 다르게 느껴지네요.
이야, 몽글몽글하네요. 노래로 들을 때는 몰랐는데 양상국 씨가 이렇게 시를 읊으니까 이거 완전 나를 위한 시낭송이었네요.
예. 아, 예. 참, 어릴 때 또 사귀던 누이들도 생각나고, 참 그 누나들, 그 누나들 이제 과, 관절약 드시고 계실 건데, 아, 참.
아, 진짜. 아, 누이를 많이 사귀었어요? 연상을 좋아했구나.
누나들 건강하세요. 예.
건강하실 겁니다. 예. 자, 그럼 우리 양상국 씨가 방금 읽은 바로 이 노래, 이 가사.
누구의 노래고 제목인지 가수와 제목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주관식입니다. 객관식 아니에요. 네.
네, 샵 구구칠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로 지금부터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정답곡 노래 나갑니다.